자, 독립시행의 확률, 독립시행. 이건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그 독립과 이어지는 말이고요. 그러니까 사건이 독립적인 거를 여러 번 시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주사위나 동전을 더 여러 번 던지는 경우와 같이 주사위를 내가 여러 번 던진다 해서 첫 번째 던진 게 두 번째 영향 끼치지 않고요. 두 번째 던진 게 세 번째 영향이 아예 안 끼칩니다. 자, 그런 것처럼 독립적인 사건을 계속 반복하는 걸 우리는 독립시행이라고 할 거고, 적혀있죠. 동일한 시행을 반복할 때 각 시행의 결과가 다른 시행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 저걸 독립이라고 하죠. 즉 각 시행에서 일어난 사건이 서로 독립인 경우에 이 시행을 독립시행이라고 하겠다. 자, 독립시행의 확률 <clears throat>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1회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이 시행을 N회 반복하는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R회 일어날 확률이 이렇게 계산된다. <coughs> 뭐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4회 던질 건데 요게 지금 독립시행인 건 거예요. 주사위를 4번 던지는 게 다 독립시행이죠. 그 다음에 1의 눈이 3회 나올 확률. 자, 내가 원하는 사건이 뭔 거냐면 1의 눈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건 겁니다. 자, 4번 던지니까 첫 번째 시행이 있을 거고 두 번째 시행이 있고 세 번째 시행이 있고 네 번째 시행이 있겠죠. 자, 1의 눈이 3회 나온다는 건데 그럼 1의 눈이 나온다와 1의 눈이 안 나온다 그 두 개만 보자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럼 1의 눈이 나온다. 세 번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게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세 번 나오는 게 내가 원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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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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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상황은 일단 몇 개 있는 건 거야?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냐면 n번의 시행, 그러니까 네 번의 시행 중에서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세 번의 상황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라고 생각을 하면은 네 개 자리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나열할 필요 없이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총 경우의 수는 4C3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건 거예요. 네 번의 시행 중에서 세 번 그 사건이 일어날 그 경우를 뽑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의 눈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주사위를 던졌을 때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몇이죠? 6분의 1입니다. 그럼 6분의 1이 몇 번 일어나는 거냐면 내가 원하는 사건 지금 몇 번 일어나는 걸 내가 지금 구하고 있는 거야? 세 번 일어나는 거죠. 그럼 당연히 6분의 1이 몇 번 곱해지겠어요? 세 번 곱해질 거고 나머지 한 번은 1의 눈이 안 나왔단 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난다와 일어나지 않는다 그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6분의 몇만 걸면 돼? 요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그럼 위에 가면 다시 쉬워지거든요. 자, 다시 볼게.
1회 시행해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 그러니까 1의 눈이 그 나올 사건의 확률 6분의 1이었던 6분의 1이었던 거죠. 그 다음에 이 시행을 지금 4번 했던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지금 사건 했던 거. 지금 4번 반복했을 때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내가 원하는 사건이 지금 3번 일어날 확률을 구했던 겁니다. R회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방법이 N번의 시행 중에서 그 원하는 사건이 R번 일어날 거를 일단 뽑아 놓는 거예요. 그게 그 상황의 경우의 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번 동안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R번 일어났을 테니까 P가 R번 곱해졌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확률은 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니까 1에서 P를 빼가지고 남은 사건 경우의 수만큼 위에다가 그치 제곱해주면은 여러 번 곱해질 거 아니에요. 그 얘기입니다. 밑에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뭐 그냥 특수한 상황을 얘기하는 건 거고, 여기서 4번 전부 다 1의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1의 4제곱, 4번 다 안 나올 확률 6분의 5의 4제곱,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잘 봐요. 한 개의 주사위를 6번 던질 때 저 말에서 아, 독립시행을 6번 하는구나 라고 캐치하셔야 되고요. 짝수의 눈이 4번 나올 확률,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이제 내가 원하는 사건이 되는 건 거예요. 그게 총 4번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한 번의 시행에서 짝수 눈 나오는 게 확률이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1 아니야, 2분의 1. 그쵸? 자, 그럼 4번이 나왔으면 좋겠대요. 그럼 6번 중에서 언제 4번인지 먼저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 6C4라고. 옳지. 그럼 2분의 1이 몇 번 일어났고? 4번 일어났고, 나머지 확률도 짝수 눈이 안 나오는 확률도 몇 거야? 2분의 1인 거예요. 그래서 확률이 내가 원하는 사건이 2분의 1일 때는 그냥 6C4 쓴 다음에 2분의 1에 그냥 전체 6제곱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음 2번. 짝수의 눈이 적어도 2번 나올 확률. 자, 이렇게 되면 상황이 조금 복잡해지죠. 첫 번째, 적어도 2번이라고 했으니까 짝수의 눈이 몇 번 나오거나 2번 나올 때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 몇 번 나올 때? 3번 나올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4번 나올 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5번 나올 때. 그 다음 마지막 6번 던졌으니까 6번까지 나오겠다, 그죠? 근데 상황이 이렇게까지 많아져 버리면은 그냥 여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여사건은 몇 번 나올 때야? 빵 번 나올 때랑 한 번 나올 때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두 개 계산해서 1에서 그냥 빼버리겠습니다. 6번 중에서 한 번도 짝수 눈이 안 나왔다는 건 거예요. 그러면 전부 다 X 쳐질 거고 6C 뭐 6이라 쓰든지 0이라 쓰든지 어쨌든 2분의 1이 몇 제곱? 6제곱. 전부 다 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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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만 나와야 되잖아. 그 다음에 한 번 나오는 게 언젠지 뽑아줘야 되니까 6C 몇에다가 1에다가 어차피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몇 제곱 하면 돼? 6제곱 하면 되는 겁니다. 1 빼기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빼주면 되는 거예요.
다음 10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3의 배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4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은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질 때, 지금 어디가 독립시행이냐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지는 게 독립시행이 되는 건 거예요. 근데 이게 몇 번 던지냐가 이미 확률이 한 번 더 걸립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 눈이 나오면은 이렇게 되는 건 거고요. 그다음에 4의 배수 눈이 나오면은 이 시행을 하겠다는 건 거예요. 그것도 안 나오면은 그냥 아무 사건도 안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동전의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해주세요. 첫 번째. 자, 주사위 던졌을 때 3의 배수가 나왔다고 합시다. 3의 배수가 나오면은 동전 몇 번 던져? 세 번 던지고 거기에서 두 번이 뭐가 나와야 돼? 앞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예요. 자, 이 확률 먼저 구해볼게. 주사위 던져서 3의 배수 나올 확률이 몇이야? 3분의 1. 맞지? 3분의 1 맞죠? 그럼 세 번 중에서, 이거 독립시행입니다. 세 번 던졌는데 두 번이 앞면 나왔대요. 그러면은 그 횟수 중에서 언제 두 번인지 3C 2에다가 앞면 나올 확률이 몇이야? 그치, 2분의 1이 몇 제곱하면 된다고? 세제곱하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상황. 자, 몇의 배수가 나오면? 4의 배수가 나오면은 동전 몇 번 던진대요? 그치, 동전 4번 던진댔죠. 4번 중에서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이 앞면 나와야 되는 거다, 그죠? 그럼 4의 배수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야? 그치, 6분의 1에다가 몇 번 중에서? 그치, 4C 2에다가 2분의 1에 4제곱 하면 되는 거. 이렇게 두 개 더해주시면 됩니다. 지원이 가자. 자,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을 얻을 때 동전을 8회 던져서 합계 100점을 얻을 확률을 구해주세요. 자, 일단은 지금 앞면이 몇 번 나오고 뒷면이 몇 번 나와야 되는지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잘 보세요. 몇 번 던졌대? 그쵸. 자, 8번 중에서 앞면도 나왔을 거고 뒷면도 나왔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무것도 안 정해졌으니까 내가 앞면이 X번 나왔다고 할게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러면 뒷면은 당연히 몇 번 나오는 거야? 요까지 괜찮을까요? 자, 여기서 일단은 점수를 먼저 구해주셔야 됩니다. 합계 몇 점 얻을 확률이랬어? 100점이랬잖아. 앞면 나온 것만큼 몇 점 얻어? 20점 얻으니까 내가 X번 앞면 나오면은 20X점 득점했겠다. 그죠? 더하기 뒷면 나오면 몇 점 얻는다고? 10점. 그죠? 10 곱하기 8-X점을 또 득점했을 거예요. 이거 두 개 더해주면은 몇 점 나와야 돼? 100점 나와야 되는 거예요. 20x에서 10x 빼지니까 10x 플러스 몇인 거야? 80. 이게 100이다. 그럼 10x가 몇이다?
20이니까 x가 몇이다? 옳지. 이 말이 무슨 얘기냐? 최종 결론이 8번 중에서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되는 거야? 두 번 나와야 된다는 건 거예요. 이러면 합계 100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로 점수, 변수 써가지고 이것부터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끝났죠? 8C 몇에다가 2에다가 어차피 앞면 나온다, 뒷면 나온다 둘 다 몇이니까 확률이 2분의 1가 2분의 1에 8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저 꺼줘줘.